분보와 퍼보의 차이를 아시나요? 쌀국수 한 그릇에 담긴 나의 아침, 나의 취향. 오늘 아침엔 깔끔하게 쌀국수로 한 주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 식당의 아주머니도 한국에 갔었어요? 너무 오래간 많이 내라며 반겨주신다. 술 먹은 다음날 아침 살짝 데친 숙주나물을 듬뿍 넣고 썰어놓은 고추를 국물에 담가놓고 여러 가지의 허브 채소들을 넣고 국물을 마시면 술 기운이 후다닥 도망가는 기분이다. 어제는 술도 맥주 두 캔으로 마무리하여 사실 해독이 필요 없었지만 나름 퍼를 먹어보고자 어제 저녁부터 결심을 한 데는 이유가 있었다. 새로 발견한 분보후에 식당에 가면서부터 이 쌀국수 식당의 발길이 뜸해진 걸 느낄 수 있었고 그 이유가 궁금하기도 했기 때문이다. 며칠 전 분보후에를 먹으려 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겉으론 보기엔 김도 하나도 나지 않은데 생숙주를 넣고 야채를 수시로 넣어도 분보후에를 입어 넣을 때면 입 천정을 댄 듯 뜨거워 조심하게 되는데 퍼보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도 생각보다 덜 뜨겁다. 같은 베트남 쌀국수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 일. 두 쌀국수 국물 온도의 비밀. 우선 분보후에는 매콤하고 진한 육수에 고추기름이 둥둥 떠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 고추기름은 단순히 매운맛을 더할 뿐 아니라 열을 가두는 뚜껑 역할을 한다. 그래서 표면에 김은 잘 보이지 않지만 국물 자체는 끓는 듯한 온도를 오래 유지한다. 한 숟갈 들이켰다간 입안이 데일 정도다. 속까지 화끈하게 데우는 국물인 셈이다. 반면 퍼보는 담백한 쌀국수로 소뼈를 우린 맑은 육수에 쌀국수를 말아낸다. 처음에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며 굉장히 뜨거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김이 빠르게 날아가고 국물 온도도 금세 떨어진다. 이건 기름기 없이 맑은 육수가 열을 오래 잡아두지 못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쌀국수 면 자체가 국물 온도를 조금씩 흡수해 겉은 뜨겁지만 속까지 화끈하진 않은 겉만 뜨거운 국물이 되는 것이다. 이. 조리 방식과 향신료의 영향. 분보후에는 조리 단계에서 육수에 향신료와 고추, 레몬그라스, 새우젓 등을 넣고 오래 끓이는 방식이다. 게다가 고추기름과 다진 마늘 등 다양한 양념이 표면을 덮고 있어서 뜨거움이 오래 지속된다. 반면 퍼보는 육수를 오래 고아내지만 끓인 후 식혀서 면 위에 붓는 방식이 많고 향신료나 기름을 별도로 많이 쓰지 않는다. 그래서 국물의 농도는 맑고 깊지만 온도감은 상대적으로 부드럽다. 삼. 뜨거운 국물의 정체성. 이렇게 보면 분보후에와 퍼보는 단순히 맛만 다른 것이 아니라 뜨거움을 다루는 방식부터가 다른 국수라 할 수 있겠다. 분보후에는 강렬한 뜨거움과 매운 향신료로 기운을 확 끌어올리는 국수이고 퍼보는 맑고 부드러운 국물로 속을 천천히 데워주는 아침 같은 국수다.
같은 쌀국수지만 국물의 뜨거움에도 개성이 담겨 있는 것이다. 요즘 퍼보 쌀국수 식당을 찾은 지 오래인 이유를 알 것 같다. 우선 분보후에서 내가 특히 좋아하는 건 선지다. 가끔 주인 아저씨가 외국인이라고 족발이나 정강이뼈 같은 큼직한 부위를 푸짐하게 넣어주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보기에도 좀 부담스럽고 먹기도 불편해서 살짝 눈치 보며 건너뛴다. 그래도 그 뼈가 국물 맛의 핵심이라 하니 나 대신 국물에 충성을 다한 셈치고 버려도 아깝진 않다. 둘째, 입천정이 데일 듯한 뜨거운 국물의 묘미이다. 김이 나지도 않는 국물인데 생야채를 끌어안고도 그 온도를 유지하는 모습이 신기하고 기특하다. 셋째, 그곳에서 분보후에를 먹고 나면 바로 공원 옆 자그마한 의자에 앉아 베트남 커피를 마시며 신선한 아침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마을 공원 옆 길거리 커피를 마시고 있노라면 가끔 베트남 사람들의 여유에 부러움을 느끼기도 한다.